메가저금통 까보겠습니다. 아, 저기. 오, 영웅, 영웅, 제발. 아. 오, 영웅 또.
내일 이거 수학하고 태권도 결제해줘?
응. 저기. 저기. 아. 아니, 저기 계속 나와. 하나도 안 떠. 오! 오, 찾아! 오, 찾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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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오, 맨디! 맨디! 맨디 is the man! 그, 그, 씨. 아, 만족. 만족. 대만족. 한 번만 더 나왔어. 한 번 더. 아, 이길 것 같, 아, 이길 것 같. 오, epic, epic, epic. 제발. 아, 거기 나왔어요. 아, 끝났다, 끝났다. 그래도 맨디 나왔어요, 맨디. 예.
있었는데?
오늘도 하나 나왔습니다.
두 개밖에 없.